안녕하세요.
어디 가요?
우리 첫 번째.
촛불 사러 가요? 그렇구나.
아빠 돈 있지? 아빠 돈 있지?
아빠 돈 뭐라고?
돈 있지?
우리 오븐에 넣는 용기 사러 가자거든.
어, 돈 있어.
아빠가 사줄 거야.
아빠 돈 있다? 돈 있지? 돈 있다?
<laughs>
있다?
어, 있어.
네.
다행이다.
어.
있어야 살 수 있지, 뭐든.
아빠가 야근하지 뭐.
오늘 무슨 날이에요?
생일이에요.
축하해 주실 거죠?
축하해.
케이크 만들러 갑니다.
케이크 만들어 갑니다.
저기요, 공주님. 왜 이렇게 신났어요? 오늘 뭐 만들어요?
만들 거야!
아, 대단하다. 케이크 만들 우리 용기 사러 출동!
우리 사연.
출동! <laughs> 다다다다다다다다.
가자.
보리가 언니 기다려라, 내가 먼저 간다. 이렇게.
케이크 사는 기름이 너무 좋아요.
<laughs> 너무 좋아요.
하나, 둘, 셋.
기분 좋은 만큼 점프!
이마 봐봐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자.
짜잔.
짠! <laughs>
가까이 하지 말고.
열열아, 작게.
우와! 뭔가 어깨가 올라갔네.
나 잘하.
너 너무 잘한다.
오늘 어린이집 못 가서 속상하지 않아?
이상하진 않아.
아빠가 뭐 안아줘도 돼?
안 돼.
알았어.
엄마 안아줄까?
한 집에 아니.
아, 괜찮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너무 힘들지.
힘들어? 힘들면 말해, 안아줄게.
힘들어.
힘들어?
사 먹으러 가보자. <clears throat>
가보자고.
됐어.
이거 하나, 엄마 하나, 아빠 하나 이렇게 해서 먹고.
일로 와. 아이고, 우리 보리.
네가
눈부시면 그거 곰돌이로 가려. 그렇게 말고.
<laughs>
위로, 위로, 이렇게. 이렇게. 그렇지.
그렇지. 그렇지.
잘한다.
이렇게.
어?
너무 잘하네.
응.
근데 연주야, 아빠도 눈부실 텐데 너 말고 아빠는 가려줄 생각 없어?
응. 응?
아빠도 눈부실 텐데.
아버지 누구죠?
응, 눈부셔.
아빠 해줘.
하나밖에 없어.
<laughs> 아빠한테 양보할 수 있잖아.
<laughs>
그치?
못해? 너무해.
안 줄 거야?
안 줄 거야? 아빠 얼굴 타고 있어.
아빠 노화가 진행이 됐어.
어떡해.
유아가 뭔데?
슬픈 거 있어. 너 얼굴 가려 그러면. 그렇게 말고.
아이스크림 가게로 출동! 가보자고.
출발!
출동!
엄마 돈 있어? 왜?
조금 있어.
왜? 아이스크림 사는 거?
우리야, 저 평소에 로코치님이 얼마나 잘해주는지 한번 얘기해볼까? 잘해주세요. <laughs> 안 칠해, 안 칠해.
<laughs> 벚꽃 너무 예쁘다.
이야기.
엄마 봐봐. 어휴.
오!
잘한다. 10바퀴 돌아주세요.
아!
이거 괜찮아? 일로 와봐.
어때? 나 잘했지?
응, 멋있다.
엄마, 이거 무슨 맛이야?
잠깐만, 한 번 더 돌아줘. 너무 예쁘다. 하늘 봐봐.
엄마 한 번만 더 먹게.
이거 주고 보면 이건 좀 이따 집에 가서 먹고 돌려줄게.
맞다.
맛있지? 기분이 어때요?
왜? 왜 아이스크림 많네?
응, 아직 많지?
여기까지. 엄마랑 같이 다 먹을 수 있겠네.
엄마도 아니 먹을래.
안 돼. 나 감기라도 안 돼.
내 거잖아. 그럼 이거 내가 다 먹는다.
나 감기라도 안 돼.
이거 내가 다 먹는다. 감기 들어서 같이 입 맞추면 안 돼?
안 돼. 감기 들으면 같이 먹을 수 없어.
<laughs> 내 거야.
아! 아! 가지 마. 그것도 내 거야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그것도 내 거야.
그거 먹고 또 천천히 먹으면 되잖아.
알았어요. 엄마 이거 안 나와요.
안 나와? 나중에 먹자.
아니 엄마가.
엄마가 어떻게 해볼게. 자, 이거 들고 있어. 알겠지?
엄마가 자기 먹으려고 그래.
왜 안 해줘?
알겠어.
아, 저거 맛있어.
<laughs> 맛있어?
아, 주세요.
귀엽게 말해야지.
주세요. 아?
귀엽게 이쁘게 말해.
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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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이쁘게 말해주세요.
주세요.
주세요 해야지. 엄마 들어줄게, 그럼.
초코 아이스 쿠키.
맛있어?
맛있어.
냥냥.
냥냥. 안 까먹을게.
응.
잘 먹을게.
그래. 생일 선물이다.
응.
좋은 생일 선물이지? 다음 연도도 이거 해줘.
응.
알겠어.
아.
생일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번 해줘.
생일 축하해. 감사합니다.
<laughs>
안 나와요.
아빠가 해줄게.
응.
주세요. 얼마나 먹을 거야?
아니.
많이 먹을 거야?
아빠가 먹는 건 아니겠지?
아, 안 돼.
그만. 왜?
안 되네.
왜? 다 먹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뭐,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아빠가 이거 조금 먹을 수 있게 해줄게.
어디가, 어디가?
<laughs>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야, 오, 알았어, 알았어. 일어나세요. <laughs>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알았어, 알았어. 아빠가 먹게 해줄게.
이빨로 하면 되는데.
아, 그거 약간
아빠 이빨 하면 돼. 아빠 이빨 하면 돼.
됐지?
됐어.
아.
차 온다. 옆으로.
<laughs>
다른 쪽에 갔네요. <laughs>
이게 제일 맛있어.
이게 제일 맛있어?
이게 제일 최고야.
아, 내가 한 요리보다? 거짓말! 엄마가 한 요리가 더 맛있는 거 아니야?
응, 어때?
아까 샌드위치도 만들고 피자도 만들었잖아.
응.
그게 맛있어? 그 아이스크림 맛있어?
지금 아니,
무슨 소리야 그게? <laughs> 어떤 게 제일 맛있었냐고.
그게,
어. 아이스크림보다 아까 음식이 더 맛있었어?
응, 응.
진짜? 그래, 고마워.
내가 이걸 눌러가 이렇게 많이 떠서 먹지.
눌러가지고 많이 해서 먹을 수 있는 거. 맞아, 맞아.
뭐야?
네.
저 언니 왜 울지? 나 걱정했다.
울어서 걱정돼?
응.
울지 마세요. 속으로만 생각하자. 이제 케이크 만들어.
출발.
다 왔어요. 케이크 만들러 집까지 뛰어가 볼까? 그래.
우리가 다시 으리야. 그냥
구릉구릉. 자, 같이. 연주가 누르고. 자. 조심. 아니라고. <laughs> 하지 마.
알았죠.
그만해. 하세요.
아닙니다.
아.
쭈쭈쭈. 구독했어요? 아직 구독 안 했어요? 아직도 안 했어요? 아직도 안 했어요? 구독!
좋아요 해주세요.
좋아요! 잘 주세요.
Take me away, take me away. Don't wanna see it fade out. Take me away.